네가 뭔데 어깨를 나란히 하냐 라고. 네, 반갑습니다. 허브경제티비입니다. 이번 시간에 같이 볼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 어, 최근에 어, 심상치 않죠? 뭐가? 에, 바이오 종목들이 심상치가 않습니다. 거의 신풍제약, 신풍제약이랑 어깨를, 어깨를 나란히 하던 종목 씨젠이 있었죠. 에, 네가 뭔데 어깨를 나란히 하냐 라고 했을 때 제 기준에서는 씨젠이나 신풍제약이나 예, 고놈이 고놈이었습니다, 사실. 음. 근데 아, 뭐, 왜, 왜 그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주가가 계속 어느 순간부터 계속 쭉쭉쭉 밀리기만 했으니까, 예, 그랬단 말이에요. 오해하지 마시고. 근데 이제 씨젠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정신을 차렸어요. 음, 뭐 주총도 하고, 뭐 많은 분들이 시위도 하고 하면서 이제 정신을 차린 건지 아니면 이제 정신을 차렸다고 봐요. 예. 뭐 혹, 뭐죠? 기사도 빵빵 잘 내주고 필요한 적재적소요. 진단키트 오늘 또 흐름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까? 예, 그러니까 또 진단키트 또 식약처 허가 기사도 빵 튀어버리고, 며칠 전에 무상증자 얘기도 나오면서 무상증자도 진행하면서 주가가 단번에 그냥 매물을 다 쌩까버리는 그런 상승을 또 보여줬고, 또, 어, 씨젠은 또 재무 담당자는, 어, 코스닥에 있는 씨젠을 코스피로 이전 상장을 해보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다, 뭐 이런, 어, 뉘앙스 얘기도 나왔습니다. 근데 신풍제약 같은 경우는 이미 코스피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는 예, 씨젠이 했던 것만큼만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씨젠이 했던 것만큼만 해줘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어, 지금 사실 한번 이렇게, 어, 여기서 추세를 못하고 이렇게 추세를 타고 갔으면 가장 좋았을 텐데, 여기를 그냥 음봉으로 그냥 시원하게 깨면서 좀 손절 물량들이 많이 나왔죠. 그러면서 종목, 종목이 조금 가벼워지다 보니까 다시금 이렇게 슬슬 올라올 때는 거래를 많이 죽인 상태로 올라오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물량을 확 시원하게 털어버리면은 이제 뭐 털릴 사람들은 뭐 다 털리고, 이제 조금 조금의 매수세로만으로도 충분히 주가가 상승이 좀 가시적으로 보인다는 거예요. 추가적으로 뭐 신풍제약 주주분들께서 신풍제약을 뭐 장중에 계속 보시겠지만, 보시면은 호가가 엄청 얇았, 얇아졌습니다. 이제 그 예전에, 예전에 막 한창 신풍제약이 막 난리 났을 때 있지 않습니까? 뭐 시장에 주도주로 가고 막 가자. 어, 어차피 신풍제약만이 살아남을 것이다. 너네들 다 죽었어. 신풍제약만이 살아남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의 호가창과 지금의 호가창을 한번 내일이라도 비교를 한번 해보십시오.
예전에는 진짜 호가 엄청나게 빵빵빵빵 다 차있고 매수 대기도 막 빵빵빵빵 하고 했었는데 지금은 헐렁헐렁합니다. 예, 그만큼 물량도 많이 던질 사람들은 다 던졌고 물량 컨트롤도 어느 정도 좀, 어, 예전보다는 좀 수월하게 할 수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뭐 한번 한두 번의 기사로 좀 시원하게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림도 좀 그려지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 뭐 다 신풍제약 측에서 어, 뭐죠? 능동적으로 움직여야겠죠. 예, 신풍제약 측에서 능동적으로 움직여서, 아니면 뭐 물론 뭐 그 주, 주주총회 때, 어, 좀 강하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셨겠지만, 예, 계속 해야 돼요. 계속. 씨젠, 여러분들 뭐 씨젠에 관심 없으실 수도 있겠지만, 예, 씨젠 주주분들은 계속했습니다. 계속. 왜 안 하냐? 그 돈 가지고 뭐 하고 있냐? 똑바로 밝혀라. 왜 공시를 자꾸 올빼미식 공시하냐? 뭐 그런 얘기들을 계속 했었는데, 신풍제약도 그래야 돼요. 예, 계속 뭐 아직 모른다, 예, 나오고 말해드리겠다, 뭐 이런 식의 하는 것보다는 뭐 나오고 말하나, 어? 뭐 그 전까지 뭘 말하나. 음? 그러니까 거짓을 말하라는 게 아니라 지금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충분히 말할 수 있지 않냐 이거예요, 제 생각은. 예, 그랬으면 좋겠어요. 지금 좀 종목이 가벼워진 거에 대해서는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종목이 좀 가벼워진 건 맞는 것 같고, 그만큼 이제 당장 처리해야 될 물량이 좀 적다라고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처리할 구간도 사실 아닌 것 같고, 제가 세력이라면 여기서 물량 정리하겠습니까? 여기까지 한번 당겨봐야지. 뭐 어떻게 여기까지는 한번 당겨줘야지. 예, 지금 구간은 그냥 뭐 약간 좀 소리 소문 없다, 예, 이렇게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좀 개인적으로 바라는 거는 지금 진단키트 한번 움직였죠. 백신 관련주들 좀 움직였죠. 여기에 뭐 갑자기 뭐 뜬금없이 재택근무 관련주들, 뭐 온라인 교육 관련주들, 뭐 콜센터 관련주들, 어? 뭐 또 손소독제, 마스크, 예, 이런 잔챙잔챙이한 테마보다는 큰 거 하나 움직였고 또 큰 거 하나 움직였으니까, 아, 이천이십 년에 제일 컸던 핵폭탄 같은, 예, 여기도 한번 좀 움직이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돼요. 그리고, 어, 또 사 차 팬데믹 얘기 지금 이제, 어, 나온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 차 팬데믹. 그래서 우리 한번 또 보면은 전 세계 코로나 확진자를 딱 검색을 해보면, 아, 이게 완만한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어요, 지금. 제가 물론 뭐 세계의 종말을 기원해가지고 확진자가 늘어나라 라고 하는 건 아니지만, 예, 또 주식시장도 예민하기 때문에 이런 거에 또 반응을 하는 거죠, 지금. 물론 뭐 진단키트 쪽이야 오세훈 현재 서울시장이 뭐 얘기한 부분도 있어서 모멘텀으로 작용을 했지만, 지금 뭐 백신 관련 기업들도 지금 변, 변이 바이러스에 대한 임상도 다시 뭐 임상을 뭐 착수한다 이런 얘기 나오는 거 보면은 확실히 이 변이 바이러스를 어떻게 잡느냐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근데 뭐 의사 선생님이나 아니면 뭐 그 외적인 뭐 통계 자료, 학술지를 통해서 봤을 때 피라맥스가 효과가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는 뭐 누구도 사실 부정을 하진 않죠. 부정을 하진 않습니다만, 음, 일단 뭐 시장이 판단을 해줘야 되는 건 팩트니까. 진단키트처럼 백신 나와서 아주 그냥 개작살만 날 것 같던 진단키트가 살아난 것처럼 주식시장은 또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또 시간 외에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또 내일 모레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기 때문에 또 누구는 즐겁고, 예, 누구는 고통스럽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신풍제약도 그래도 한번 저점 구간 잡고 다시 한번 좀, 어, 시도, 예, 시도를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요 팔만 구천 우리가 봤었던 아무 의미 없는 가격대입니다. 지금 여기는 지금 뭐 분석이 안 돼요, 이거는 라고 말씀드렸던 구간을 다시 한번 짚고 일어난 구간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우리는 또 시간 투자를 해서 십만 이천 원 구간을 안착하고 다시 한번 이 구간을 뛰어넘을 수 있도록 우리는 요거에 좀 집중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오늘 뭐 긍정적인 얘기보다는 뭐 바이오 전체적으로 좀 투심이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한 번쯤 치료제로 한번 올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어, 뭐 그래도 뭐 이런 때일수록 또 기본적으로 상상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저희는 이제 사월 이벤트 시작했어요, 여러분들. 작심 사 일, 작심 사 개월만 해보십시오. 여러분들 계좌가 바뀌는 게, 계좌 바뀌는 소리가 눈에 보일 겁니다. 아, 눈에 계좌 바뀌는 소리는 들리는 거죠. 계좌 바뀌는 소리가 들릴 겁니다. 네, 저희는 오늘도 꾸준히 수익을 내면서 뭐 저희가 하고자 하는 방향성대로 잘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월, 작심 사월 이벤트 한번 해보세요. 사 개월만 진짜 뭔가 내가, 아, 바, 내가 바뀌어봐야지 라고 한번. 솔개 아시죠, 여러분들? 솔개가 나이를 먹고 사냥 능력이 떨어지면은 죽던지 아니면 부리와 발톱을 어? 고통 속에서 갈아서 새로운 부리와 새로운 발톱으로 새 삶을 시작할지. 예, 지금 굉장히 뭐 물론 뭐 신풍제약뿐만 아니라 뭐 바이오 전반적으로 갖고 계셨던 분들이 다들 힘들으셨을 것 같아요. 거의 막 사 개월, 육 개월 동안 거의 뭐 그랬었으니까. 저희는 뭐 일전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희는 바이오 종목을 이제 현재 갖고 있지도 않습니다. 브이아이피, 뭐 방송반 다 할 것 없이 바이오 종목 안 갖고 있어요, 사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들. 되기 때문에 뭐 구십일 퍼센트 수익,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삼십 퍼센트지 뭐 한 오십에서 육십, 칠십 퍼센트인 부분, 분들이 대부분일 거고, 뭐 다른 종목들도 좀 순항 중에 있습니다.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가 순항이냐 라고 하실 수 있지만 이거 지금 일 차 매수만 한 거예요.
이참에서 가격은 아예 오지도 않았기 때문에 그만큼 좋은 종목을 시세 받기 전에 미리 사는 전략이기 때문에 뭐 좀 상대적으로 좀 편안한 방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뭐 하나도 빠짐없이 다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믿, 어, 믿을 만한 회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은 치료제의 날이 되길 기원하면서 어, 내일 또 다시 신풍제약 시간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